볼게. 이게 G가 안에 들어가고 F가 그 다음에 들어가지, 그치?
여기 삼분의 십. 일 그래서 삼분의 십을 미치겠대.
그러면 X의 변화가 G의 변화를 만들고 먼저 G의 변화가 F of G의 변화를 만들거든.
근데 삼분의 똑같아. 이거랑 똑같아. 근데 삼은 그 여기 항상 보면 가속도가
됐지? 자, 그러면 G의 변화를 먼저 살펴보면 맨 처음에 영에 있다가 일에 갔다가 이에 가는 거, 이거 되게 쉽게 생각하면 돼.
삼천이십일 속도가 안 나. 정상으로.
알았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지윤아, 얘가 방향성만 잘 봐봐.
얘가 똑같아.
작아졌다가 커졌지. 그래서 내가 이걸 끊어주는 거야. 이걸 끊으면 야, 여기가 영에서 일에서 이로 x값은 영에서 일에서 이로 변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끊어주면 돼.
어? 이분의 이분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출발해요.
그럼 만약에 그래프가 내가 이렇게 돼 있었다고 칠게.
그래서 출발할 때 일단 영이 영이 가만히 음, 가만히 있을 때 속도는 있잖아.
막 여기, 여기, 여기 막 이러고 있었다고 쳐봐. 그러면 나 이거 끊을 거야. 여기가 막 예를 들어서 이분의 삼이었다고 쳐봐. 그럼 난 이, 여기서 한번, 그러니까 영이었다가 일에 갔다가 이분의 삼에 갔다가 이에 가네요 라고 이렇게 네 번 끊을 생각이야.
이 정지 상태라고 생각해. 출발 땅 하고 갑자기 멈춰. 이 속도가 칠이에요.
이해돼?
네.
가속도 구할 수 칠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해. 증가인지 감소인지만 딱 파악하면 돼. 알았지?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우리가 딱 우리가 생각해.
여기까지 끊었지?
딱 멈춘 거예요. 영으로. 이 지점이 영이래.
됐죠? 그럼 지엑스의 변화를 살피는 거예요.
여기가 일이야. 이 영에서 빨라지겠지.
지엑스는 영일 때 일에 있죠. 일에 있다가, 그지?
아니 느껴지나?
어디로 가요?
우리가 전에 봤던 거는 그냥 영, 영인 상황에서 떠있는 위치만 보는 건데 이건 멈춘 거야.
영으로 가죠. 어. 함수값의 변화를 살피는 거야. 알았지? 일이란 높이였어요. 영이란 높이네요. 됐어? 그 다음 다시 어떻게 돼?
처음부터 멈춘 거야, 이게.
이라는 높이네요.
그래가지고 이 차의 원래 속도가 십이야.
이해돼? 네. 자, 이걸 가지고 가는 거야. 잘 봐. 요 함수 그릴게.
P는 출발할 때 속도는 십이야.
일에서 영 가게 그리면 돼. 실제로 영에서 일을 봐봐.
정확히 가속의 점 P의 가속도.
내가 쓸게. 영과 일 사이를 그릴 거야.
아,
근데 너는 F를 볼 때 일에서 영으로 가게 봐야 돼.
음, 이거 한번 되는데.
일에서 영으로 가게.
이 하는데 바닥으로는
그러면 봐봐. 함수는 작아져, 커져?
작아져요.
어,
작아지게 그리면 돼. 뭐에서? 이에서 영이 되게.
바닥으로
이에서 영이 되게. 됐지?
그래서 가속도는 맞고 P는 움직이는 동안 그냥 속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일 때는 이에 있고요. 일에서는 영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이거는
이해됐어요?
네.
다음 봐요.
어쩌고 아, 구하는 게 노력을 내가 이거 구할 때 존나 식을 많이 썼거든.
이일 때로 다시 갔지. 얘가 이일 때로 가면 다시 영으로 가지.
어. 근데 확실히 이거는 식이 별로 안 나와.
응. F가 이일 때로 갈 때 잘 봐봐.
지금 빠르게 식이 되지.
영에서
이건 식이 별로 안 나왔어.
영에서 이로 가야 된단 말이야. 영에서 이로. 영에서 이로 가는 동안 잘 봐. 잘 봐야 돼. 영에서 이로 가는 동안 커졌다 작아지지.
네.
음.
이까지 커졌다가, 그지? 그래서 영에서 이로 가는 동안 이까지 커졌다 작아져야 돼.
아, 형 풀어볼까 한번? 여기 차이 자, 일단 운동 방향을 세 번 바꾼다면 이 속도가 영이 될 때로 말한 거야.
그렇죠. 그런 반응이 나올 줄 알았어요. 이게 뭔 개소리입니까? 이렇게 되잖아.
나는 일이랑 멈췄다가 다시 뒤로 갈 거 아니야.
그지? <laughs> 자, 다시.
움직임 바꾼다면. 이게 세 번이라면 영이 지점을 세 번을 찾아야 돼. 그래서
내가 맨 처음에 일에서 영으로 간 거야, 알았지?
미분을 미분을 하면 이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G, 이게 x가 실제로 영과 일 사이에 이- 일어나는 일이야?
여기서 진짜 귀찮을 거야.
지엑스는 일과 일에서 영 사이로 간다 그랬지.
음,
그래서 너는 얘는 f of gx잖아.
영일 때 출발을 해서 영을 제외를 해. 여기 방향 두 번 가야 돼.
여기 에프엑스가 있잖니. 요걸 x를 gx로 봐야 돼, 네가.
여기 출발하고 일일 때 지나. 일일 때
이해돼?
네.
그렇게 해놓고 gx가 일에서 영으로 간 거 보이지?
일일 때 영 때
일에서 영으로 간 거를 그, 그리는 거야.
속도가 영이야. 그럼 방향 바꾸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일에서 영으로 갈 때 함수를 쭉 그리면 그냥 감소하게 그리면 되거든.
마이너스로 가는 거야. 일하면 되지만
이라는 값에서 영으로, 영이라는 값까지 감소하게. 그래서 내가 그걸 그린 거야. 이에서 영으로 감소하게 그린 거야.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영에서 이로 갈 거거든.
어, 마이너스가 돼. 그럼 길이 바뀐다. 그지?
그러면은 너는 이 gx가 말이야.
일상 일 초 안 돼.
요, 요게 gx를 넣는다 그랬지, 우리가 여기다가.
삼십 평이면 가까이 사쯤으로 갈까?
그지? 이 gx가 영에서 이로 가는 식으로 그리라고. 그럼 그 사이에 함수는 어, 어 하잖아.
오 그래서 사십육,
네.
이걸 그냥 그려주는 거라고.
삼십이,
어, 어 그려주는 거라고. 이해돼?
네.
그 답은 이거야.
음, 딱 봐도 마이너스. 더 가.
이 형태로 그려야 돼.
육쯤으로 가볼까?
이해돼요?
네.
응. 아마 아마 이렇게 나올 거거든.
속도야 돼. 여기 출발하면 다, 다 일이 높아서 이거
막 함수 여러 개 막 그려놓고 일 번, 이 번은 막 뭐 이렇게 막 삼 번은 이렇게 막 이렇게 그려놓을 거야.
이 시작하는 거잖아.
그 중에 개형 찾으라고 아마 할 거거든.
음, 음.
음, 그때만 찾으면 돼서 약식으로 하면 이렇게 풀면 돼.
가만히 있어 보이지.
됐어요?
분명히 또 플러스라고 분명.
할만해요?
네.
응. 다시 연습해봐야 돼.
거의 플러스인가?
이해 안 되면 얘기해야 돼. 그렇지?
네.
응.
마이너스 일이야?